네, 안녕하세요. 채널 사운드시티의 최영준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미디 controlling의 기능을 같이 갖춘 그런 제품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IK Multimedia사의 iRig Stomp I O라고 하는 플로어 타입의 장비입니다. 네, 이 제품은 겉보기엔 굉장히 플로어 타입의 multi effector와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요. 사실상 multi effector의 기능은 없는 상태이고요. 이건 자체적으로 오디오 인터페이스와 미디 컨트롤러의 기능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이 왜 존재하느냐, 이러한 제품이 무슨 효용이 있느냐라고 물어보시게 된다면은 요새 상당수의 연주자분들께서 자신의 랩탑이나 아이패드를 통해 가지고 그 내부의 플러그인을 통해서 사운드를 만들어서 공연을 하시거나 녹음을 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러한 분들이 랩탑과 아이패드를 통해 가지고 일일이 조작을 하면서 라이브 현장에서 갑자기 톤을 바꾼다라고 할 때 좀 불편할 겁니다. 기존에 저희가 익숙한 플로어 타입의 stomp 방식을 통해 가지고 조작을 할 수가 있게 되면 조금 더 효율성이 높아지겠죠. 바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작이 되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품에 대해 이야기하기 앞서서 IK Multimedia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IK Multimedia사는 AmpliTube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입니다. 이 AmpliTube는 플러그인으로서 파이브 같은 경우는 앰프 simulating에서부터 캐비넷의 콘까지 simulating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앰프의 실질적인 구현율이 굉장히 높아서 많은 연주자분들이 각광받았고 현재 저도 굉장히 애용을 하며 사용을 하고 있는 플러그인 중에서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iRig이라고 하는 제품군 자체가 IK Multimedia의 하나의 대표적인 상품 중에서 하나인데요. 이 iRig 같은 경우는 근래에 새롭게 나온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대부분 기능을 갖추고 있는데 모바일 기기와 호환이 될 수 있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라고 하는 점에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부분입니다. 실제로 스마트폰과 아이패드 같은 제품들은 그 자체로 컴퓨터인데 호환이 되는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있으면 참 좋죠. 근데 기존의 옛날 제품들 중에서는 되는 제품이 있고 안 되는 제품이 이렇게 나뉘었었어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iRig은 모바일도 지원을 하고 그리고 맥과 피씨까지 지원을 함으로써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오디오 인터페이스다 라고 한 부분으로서 자리를 잡은 제품이었습니다. 실제로 IK Multimedia 같은 경우, AmpliTube 같은 경우도 모바일 버전의 플러그인이 따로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러면 iRig Stomp 아이오에 대해서 천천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iRig Stomp 아이오의 외관을 전체적으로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로 네 개의 풋 버튼이 보이실 것입니다. 네, 이것들로 전반적인 preset이나 혹은 이펙트를 on, off를 하거나 변환을 하는 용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다음 오른쪽에 보이시는 페달도 있어서 이 페달도 지정을 해주면은 gain 값을 조정한다거나 이런 식의 expansion 페달로서 활용을 할 수도 있지만 저희가 또 근본적으로 wah나 볼륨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반부에 보이는 두 개의 knob가 있는데 오른쪽은 볼륨입니다. 그래서 device 자체, 이 기기 자체의 아웃풋 master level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왼쪽에 있는 것은 gain 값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기타가 들어갔을 때에도 이 gain 값을 조절할 수 있겠지만 마이크를 연동을 할 수도 있어서 그 gain 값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iRig Stomp I/O 글자 바로 옆에 위에는 stomp mode라고 써 있어가지고 지금 stomp mode로 가느냐 preset mode로 가느냐 이걸 확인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바로 아래에는 phantom power 적용 여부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말인즉 이 제품은 현재 컨덴서 마이크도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하고 있다는 것이 되겠죠. 상단부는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미끄러지지 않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위에다가 아이패드 등의 제품들을 얹어서 활용을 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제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뒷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서부터 iRig Stomp 아이오라고 써져 있는 글자 바로 오른편에 인풋 단자가 보입니다. 이 인풋 단자는 엑스엘알 케이블도 들어가고 티에스 케이블도 들어간 콤보 잭의 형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마이크를 연결하실 수도 있고 혹은 기타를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다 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바로 옆에 사십팔 볼트가 보입니다. 네, 팬텀 파워를 그냥 버튼식으로 눌러서 제공을 하고 끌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헤드폰 모양의 그림이 보이죠? 여기 phones 단자가 되고 phones의 오른쪽을 보면 아웃풋이 보입니다. 근데 여기 써져 있는 게 balanced거든요. Balanced이기 때문에 저희가 티알에스 케이블로 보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Left, right 나뉘어져 있고 그 다음에 미디 in out이 있습니다. 옆에 두 개는 익스텐션 원, 투로 되어 있는데 추가적인 페달이 연동하실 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가 있습니다. 네, 자체적으로 오디오 인터페이스 기능도 되고 미디 controlling도 되는데 이 유에스비 단자로 기기를 연동을 하면 곧바로 사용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바로 옆에 처음 본 단자가 보이실 겁니다. 네, 이것은 iOS 제품들하고 별도로 연동이 되는 자체적인 케이블이 지급이 되는데 이 케이블을 연동을 해도 iOS 기기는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연결된 것을 인지를 해가지고 같이 작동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파워단이 있는데 역시나 좀 자체적인 아답터를 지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정제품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외관을 간편하게 살펴보았고 이제 제 아이패드하고 직접적으로 운용이 되는 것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본격적인 구동을 시작을 해볼 텐데요. 이 제품은 사실상 공식적으로 주어지는 아답터도 존재하고 팔 핀으로 모바일 기기와 연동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존재하긴 하는데요. 제 아이패드가 좀 오래된 기종이라서 배터리 문제가 있는 관계로 유에스비 단자를 통해서 충전을 하면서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충전 중인 아이패드를 가져온 상태고요. 지금 유에스비 단자를 뒤에 꽂기만 해도 기기는 작동을 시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BIAS 에프엑스 투를 통해 가지고 제가 즐겨 쓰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 텐데요. BIAS 에프엑스 투에 들어가서 첫 번째로는 저희가 아마 이펙트들을 on off 하는 것을 배우고 싶을 겁니다. 지금은 제가 세팅을 해놨는데 stomp 모드 같은 경우는 빨간색 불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빨간색 불이 들어온 거 보이시고 지금 제가 세팅한 거에서 지금 드라이브가 반응을 한 거 보이실 텐데요. 이펙트를 꾹 누르고 있으면 power toggle drive tone level이 있는데 power toggle을 런을 해서 다시 세팅을 해주면은 지금 이 페달에 대해서 이제 이 이펙트는 power on off가 적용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on off가 되는 게 보이실 거고요. 마찬가지로 다른 이펙트들도 마찬가지인데 이거의 장점은 저희가 두 개를 동시에 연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delay 하나를 삼 번에다가 연동을 시켰고요. 또 두 번째 delay를 삼 번에다가 같이 연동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이 delay는 같이 움직여요.
이렇게 같이 on off가 되기 때문에 한 번에 조절하기에 아주 수월합니다. 그 다음에는 저희가 페달이 있게 되죠. 페달 같은 경우 지금 별도의 assign을 해놓지를 않으면은 제가 페달을 움직여도 지금 반응을 하질 않습니다. 때문에 이 페달을 꼭 눌러주다 보면은 여기 볼륨이 나오죠. 볼륨에서 run을 누른 다음에 페달을 움직여주면은 곧바로 연동이 되고요. 더불어서 power on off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지속적으로 누르다 보면 나오는 power toggle에서 run을 누르시고 페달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똑같은 방식을 wah 페달에다가 주고서 wah 페달하고 서로 교차해서 사용하는 형태로 하시면 여러분 기존에 사용하시는 것처럼 볼륨과 wah 페달 전환으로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저희가 삼, 사 번 버튼을 꼭 누르면 모드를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녹색으로 들어오면 다른 모드로 전환이 되는데 이건 preset 모드예요. 그래서 preset 자체를 바꾸는 건데 현재 여기에서도 이렇게 적용이 돼서 변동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 거 아이패드 기종이 좀 오래된 기종이라서 반응이 살짝 느리게 되어 있는데요. 다른 제품들은 굉장히 빠르게 적용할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네, 여기서 preset 원의 A다, 원의 투다 이렇게 될 수 있는데 그럼 preset 투로 가려면은 요 down과 up 버튼 좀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한번 불이 들어오면 한번 바뀐 겁니다. 이 상태에서 누르면은 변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른 preset 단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네, 이렇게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마스터 볼륨은 절대로 페달로 적용이 된 게 아니라 현재 여기 있는 단자로 적용이 되게 되어 있고요. 다음 기타의 gain 값을 여기서 결정을 할 수가 있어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정도로 조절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전 아이패드가 오래된 기종이라서 최신 프로그램이 좀 느리니까 옛날 프로그램인 BIAS 에프엑스 원으로 한번 들어가서 본다면은 이게 반응 속도가 조금 더 빠를 것입니다. preset 이동이 비교적 제때제때 되고 있어요. 네, Stomp 모드에서의 반응도 굉장히 빠르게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디오 인터페이스로서의 기능은 구십육 킬로헤르츠까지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미디 controlling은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잘 반응하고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외부 플러그인 쓰실 때 굉장히 유용하고요. 지금 저희가 한 것 같은 경우는 Positive Grid사의 BIAS 에프엑스라고 하는 플러그인을 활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미디 신호를 일일이 설정을 해줘야 하지만 IK Multimedia사의 AmpliTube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연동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냥 걱정 없이 활용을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기초적인 구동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해서 IK Multimedia사의 iRig Stomp 아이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장단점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으로서는 플러그인으로 구현된 사운드 그 자체로 라이브나 녹음에서 사용할 수가 있게 돼 있다 라고 한 부분인데요. 그럼 이게 왜 장점이냐? 사실상 저희가 multi effector들이 대부분 저렴한 제품일수록 저희가 어, effect 시그널 자체를 통제하거나 내가 원하는 effect를 자유롭게 번복해서 사용하는 형태가 불가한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근데 플러그인 같은 경우는 그런 제한이 없거든요. 제가 원하는 overdrive를 앰프 뒤에다가도 넣을 수도 있고 delay를 두 개 이상을 동시에 연동시켜 가지고 할 수도 있고 얼마든지 저희가 다 가능한 사운드인데 그것을 얼마든지 구현을 해서 라이브에서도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한 점이 아주 장점이 되고요. 물론 기존의 multi effector 중에서도 그게 되는 장비들이 있지만 그 장비들이 대부분 가격대가 꽤 상당히 나가는 편입니다.
아마 헬릭스나 이런 수준의 장비들이 되어야 그렇게까지 가능할 텐데, 저희는 비교적 값싼 플러그인과 iRig Stomp 정도만 가지고서도 그걸 구현할 수 있다라고 한 점이 최고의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장점은 기타용으로만 사용한 게 아니라 저희가 마이크까지 연결하고 심지어 팬텀 파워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마이크를 연결해서 다른 녹음을 하거나 혹은 어쿠스틱 같은 경우도 녹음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런 부분에서 작업의 범위가 좀 더 넓다라고 한 점이 바로 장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장점으로서는 모바일 기기와의 호환성입니다. 특히나 iOS 기기들과 호환성이 굉장히 좋은데 이제 시대가 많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실기 장비를 사용하는 것보다 저희가 아이패드 등의 태블릿 제품들을 사용을 해가지고 작업을 하시거나 혹은 시스템을 운용을 하신 형태가 굉장히 많아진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가끔씩 카페를 가서 돌아다니다 보면 아이패드만 가지고서 영상 작업을 하시거나 이런 분들도 뵐 수가 있게 되죠. 그런 것처럼 음악에 있어서도 점차 많은 영역들이 디지털과 모바일의 영역까지 넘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바로 그 부분에서 저희에게 지금까지 장벽이 되어 왔었던 것은 바로 모바일 기기와 오디오 인터페이스 간의 호환성이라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안정적이고 믿을 수 있을 법한 장비로서 지금까지 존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걸 마지막 장점으로 이야기를 해두었습니다. 그럼 이제 단점을 알아볼 시간인데요. 첫 번째로는 외부 플러그인의 시스템이 없으면 이거 자체적으로서는 아무런 사운드도 낼 수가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굳이 이걸 언급할 필요가 있냐, 이건 애초에 멀티 이펙터가 아니지 않느냐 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외부 라이브를 나간다라고 할 때 동일한 사이즈의 멀티 이펙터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작은 사이즈의 멀티 이펙터도 존재하죠. 그리고 그들은 그 자체만으로 사운드를 구현해 줄 수가 있지만 이 iRig 같은 경우는 반드시 iOS 기기 혹은 피씨 등의 외부 장비를 통해 가지고 플러그인이 구현이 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큰 단점으로 다가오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부피가 증가를 하게 된 거거든요. 이 iRig Stomp 자체가 자체적으로 그렇게 가볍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들으셨을 때 하나의 멀티 이펙터를 들고 있는 정도의 무게감을 느끼게 돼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아무런 사운드를 내주지 않는다, 반드시 외부 기능을 넣어야 된다라고 한 부분은 조금 약점이 될 수가 있고, 특히나 iOS 기기가 없으신 분들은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약점이 되실 수가 있으리라 생각이 됐습니다. 두 번째 단점으로서는 풋 버튼 자체가 개수가 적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개밖에 주어지지가 않아 있죠. 때문에 저희가 Stomp 모드 그리고 프리셋 모드 이렇게 전환을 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거에 있어서 약간 불편함이 있는 것이 단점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자체적인 부피가 큰데 버튼이 너무 적게 주어져 있어가지고 조작에 있어서 살짝 성가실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는데요. 이 점은 사실상 급한 라이브 상황에선 저희한테 조금 위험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 단점으로서는 미디 시스템에 대해서 이해도가 없으신 분들은 사용하기가 좀 불편하실 것 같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제품은 IK Multimedia 사의 제품이기 때문에 IK Multimedia에서 제작을 한 플러그인인 Amplitube하고는 그냥 아무런 지장 없이 연동이 돼서 저희가 생각한 대로 활용을 하면 되겠지만, 그 외의 제품들, 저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모바일 버전 같은 경우 BIAS 에프엑스를 가장 선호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서는 제가 일일이 미디 시그널을 선정을 해주고 그렇게 조작을 해야만 합니다. 사실상 미디에 대한 조작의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이거를 아예 사용하실 때 복잡하시거나 어려우실 수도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단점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최종적인 결론으로서는 여러분들께서 모바일 기기나 혹은 컴퓨터에서 구현한 플러그인 사운드들에 적극적으로 활용하신다면 이만한 제품이 많지는 않을 것이다. 사실상 이 iRig Stomp I/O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구매를 해서 가지고 있는 것인데 국내에서 판매를 하지도 않아요. 근데 비슷한 기능을 한 다른 제품을 찾아봤는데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구태여 해외 거를 이렇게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 그만큼 현재 대체가 불가능한 제품 중에서 하나라고 제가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플러그인 사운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신다면 iRig Stomp I/O 나쁘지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만 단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바일이나 피씨에 플러그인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시다면 이것은 의미가 없고, 미디 시그널을 통해 가지고 controlling을 하실 줄 모르신다면 이거 역시 좀 배우시는데 노력이 필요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채널 사운드시티의 최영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